자, 어떤 게임이죠?
아, 깨졌다.
됐어요?
우승하신 육십사 번 참가자에게는 사백오십육 조각의 닭강정을 드리겠습니다.
촬영 여기까지 하고요. 승자는
야, 저 누군데 저 공개하고 있냐? 저 아재지 아재. 아, 형, 형. 아,
나 이게 제기 차다가 한번 안 끝나가지고 병원 갔었어. 원래 내 쪽으로.
저거는 치킨이에요? 닭강정. 닭강정이에요?
아, 이거 돼요?
나 닭강정 몇 개 걸고 우리 그거 하지 않을래? 제기차기 어때? 아니 혼자 배부르게 다 먹겠다.
형.
아니 아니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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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먹어. 야, 너가 너가 이기면 내가 커피. 나 우리 아들 딸 네 개 살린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뭐가 좋냐?
아, 똑같아. 야, 못하는 애들이. 간판?
네.
잡는 거 없이?
네.
잡으면 내가 니들 지금 몇 살 잡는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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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, 지금
네, 오. 아이, 공주. 아홉 개.
어!
아, 힘들어. 간다. 갑니다.
이런 애들 치고 잘하는 애들 못 봤어. 아, 네, 아니, 아니, 아니.
두 개. 이거, 여기다 두면 되죠.
어, 가자. 셋, 넷,
네 개, 네 개.
둘, 셋. 한 번 더? 대형이 어때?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? 그러면 나는 치킨 닭강정 하나에 이거다. 커피 하나.
나는 커피 두 개.
너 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.
오케이.
집어, 집어, 집어. 집중. 자, 내가 오늘 우리 딸, 우리 아들, 딸 내가 닭으로 아주 매기 살려야지. 응. 아빠가 힘들어?
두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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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.
야, 이거 안 좋네. 야, 야, 너 색깔, 야, 노란색이야지. 왜 파란색이냐? 아, 똑같아. 야, 못하는 애들이. 야, 못하는 애들이. 하나, 둘, 셋, 넷.
빨리 가. 동, 동타지.
야야야야. 제기 차다가 햄스트링 나가겠는데?
스트레칭?
발레리나 같다.
스트레칭. 아! 또 동률이야?
아니 뭐 니들 뭐 짰니?
세 개, 세 개? 오, 잘하네.
여섯 개. 맞아 안 맞았잖아.
여섯 개, 세 개.
아니 내가 이런 애들한테 졌다는 게 진짜 열받는다.
아.
야, 나는 치킨 하나 땄어.
아, 우승했네.
아싸 오늘 자랑해야겠다 애들한테. 닭강정 먹자 이거.
아, 근데 우리 하던 할 거야, 처음부터. 우리 가보자.
뭐 놀, 노실 거면 놀고 가셔도 돼요.
아 근데 이거 게임 룰이 뭐예요?
아, 이거 한 번만 할게요.
이거 게임 룰이 어떻게 돼요 이건?
딱밤.
봐봐. 아이씨.
공기.
오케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어.
나머지 게 아, 어.
아무거나?
이게 잘 안 들어가는데?
우와.
과감한데?
흰 색깔 끝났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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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이건 아니지.
이거 뭐예요?
이거, 이거, 이거.
찬 거예요.
이거 뭐예요? 산 거죠?
안 떨어지면 딱 찬 거예요.
안 떨어져 살았죠? 살았어.
펭귄만 안 떨어지면 돼요.
해. <laughs>
와, 이거 사. 아, 이건 아니다, 진짜. 아니, 떨어졌는데 걸쳤어.
살아있잖아 그래도.
이건 아니지.
빠뜨려줘 빨리. 아! 아! 봐봐요, 정정당당하죠? 이게 정정당당한 게임이죠.
아니, 펭귄 이렇게 걸쳤어요.
너 닭강정 가져와.
딱밤이었어요. 딱밤 때리세요.
아, 딱밥이야?
딱밤 때리세요.
이걸로 이걸로 때리면 안 돼?
아, 그럼 뚫리잖아요.
오케이 오케이. 아니야 아니야. 일단 정리하자. 가, 가, 가서 맞자. 카메라 없는 데서.
아, 카메라 있을 때 때려요.
아니야, 카메라 없는 데서.
아, 진짜 카메라 나 안 맞을 거야. 공기.
공기? 십 년?
십 년.
아 근데 가야지. 나 고양이 봐주러 가야 돼.
한 판 맞아요.
고양이 요즘 심심해서 못 찾으러.
어? 쫄쫄?
쫄? 아, 또 남자는 빠꾸 없지.
오케이.
감히 나에게서 쫄이라는 말을 해? 너 난 갖고 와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들어와, 바로 들어와. 십 년 내기.
나 한 번도 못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 어, 바닥이 미끄러워.
그게 뭐야?
건들.
건드렸어요?
안 건드렸어.
건드렸어요? 아, 전 딱밤 진짜 때릴 거예요. 나이스!
아니, 야, 나, 나도 때릴 거 있잖아.
아니, 그 이따 가서 때린다며.
그럼 한 대 한 대 맞자, 여기서.
아니, 아니죠. 형 아까 거기서 때린다 했어요. 거기서 때리고.
아, 싫어.
저는, 아니, 저는 여기서 때릴게요.
알겠어. 나 때려.
저는 여기서 때릴게요.
아! 일로 와. 일로 와.
가시죠.
일로 와. 딱 돼. 아, 야, 이마가 왜 이렇게 좁아?
아니, 이마 좁은 거 어떡해요.
아니, 여기까지 올려, 여기까지.
아, 이마 좁아요, 좀.
아, 야. 아, 딱 맞아.
아, 말 때려요.
아, 알았어. 아! 아.
아, 이걸 때렸죠.
이럴 때 했어. 이럴 때 했죠?
이럴 때 카메라 본다요?
응, 봐.
카메라 본다요?
어, 나중에 유튜브 올라올 때 봐.
이걸 때렸죠. 이걸 때렸죠. 한 대 더.
이걸로 때렸죠? 이걸로 가, 이걸로 때렸죠. 딱 맞아.
아, 말 때려요.
아, 알았어. 나중에 유튜브 올라올 때 봐.
이걸 때렸죠. 이걸 때렸죠.
뭐라고, 유튜브로.
아니, 한 대 더.
유튜브 올라올 봐. 유튜브 올라, 유튜브 올라오고.
아, 빨리.
아니, 아니.
그럼 유튜브 보고 이걸 때렸으면 또 한 대 찍을 때 또 찍어도 돼요?
어, 응, 그러면 되잖아.
인정?
지금 뭐 굳이. 오케이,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나 남았지 아직. 우승한 거 좋은 거 맞죠?